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요즘 구독자님들 덕분에 매우 하루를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요. 그 뜨거운 관심에 매우 항상 감사드리며 항상 노력하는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픽업트럭 맛집답게 오늘도 풀 사이즈 픽업트럭을 갖고 왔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어떤 픽업트럭을 가장 좋아하는지 아실 텐데요. 바로 닷지 램 레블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상태 정말 좋고요. 주행거리도 짧은 닷지 램 차량을 갖고 왔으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닷지 램 1500 5.7 V8 레블 차량입니다. 레블은 오프로드에 특화된 모델로 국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17년형 18년 5월 등록한 차량으로 전차주분께서 신차를 직수입하신 후에 국내에 최초 등록한 차량입니다. 그만큼 히스토리 정확하고요. 제가 별도로 미국 내 카 히스토리까지 조회해본 차량입니다. 전혀 특이사항 없던 차량이라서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대기업 성능업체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으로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완전 순정 차량으로 그만큼 값어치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옵션이 들어갔는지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원래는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전차주분께서 검사가 가능한 합법인증 LED 헤드라이트로 변경해 놓은 상태입니다. 닷지 램 레블을 보시면 가운데 보시면 그릴이 아주 넓은데요. 기존 세대의 십자형 그릴을 버리고 아주 넓은 그릴로 변경해 놓은 다음에 가운데 램 레터링을 새겨 놓았습니다. 범퍼 하단 보시면 견인고리 두 개가 아예 튀어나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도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안개등 관리 상태도 깨끗합니다. 범퍼 보시면 범퍼 엄청나게 튼튼한 범퍼가 들어갔는데요. 보시면 전혀 어디 스크래치 없고 어디 찌그러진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닷지 차량들은 이 범퍼가 찌그러지면 필 수가 없는데요. 그만큼 구매하실 때 유의해서 봐야 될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본넷 보실게요. 검정색 차량이지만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도 적긴 하지만 전차주분께서 워낙 애정을 갖고 관리하셨던 차량에서 관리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운전석 휀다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봐도 어디 하나 흠집 잡을 데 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휠은 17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순정 상태이기 때문에 순정 상태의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도 순정 타이어인 토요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 토요타를 보는데요. 33인치 토요 타이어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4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측면 보실게요. 측면 보셔도 이 차량은 뭐 dent 한 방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관리가 너무 잘 됐고 도장면 관리 상태도 훌륭합니다. 하단면 보시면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이런 레터링과 그리고 사이드 미러 커버, 도어 핸들 커버, 그리고 윈도우 몰딩까지 전체적으로 블랙 느낌이 강한 차량입니다. 뒤쪽 보실게요. 뒤쪽 보시면 닷지 램을 구매하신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옵션이 달려 있는데요. 바로 램박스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검정에 램박스가 있는 차량은 정말 희귀한데요. 이 차량은 그 램박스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램박스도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이 램박스가 있으면 뭐 공구도 실 수 있고 여러가지 스포츠 용품도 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총을 실으시는 분들도 있고 얼음을 가득 채워서 아이스박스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활용도 높고요. 신차 구매 시에 한 150만원 정도 하는 옵션으로 신차 구매하실 때만 장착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의 가치는 매우 높은 차량입니다. 뒤쪽 휠타이어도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위쪽 보실게요. 위쪽 아이캠퍼, 모두가 선호하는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이 레일과 이 텐트를 장착하시는 데만 600만원 정도 투자를 하신 차량입니다. 당연히 이 차량 판매할 때 이 루프탑 텐트까지 포함해서 판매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만큼 메리트 있고요. 이 아이캠퍼 텐트는 정말 좋습니다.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요. 정말 좋고 누구나 선호하는 그런 옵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별도로 판매하셔도 200에서 300은 그냥 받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후미 보실게요. 후미 보시면 좌우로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고요. 테일게이트 보시면 아주 넓게 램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하단부에 레블 레터링이 강력하게 들어가 있고요. 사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사륜구동 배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하단 보시면 이 차량의 자랑인 트레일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왕산 마리나베이를 가끔 제가 가는데요. 마리나베이 가보면 이 램으로 보트를 끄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 마리나베이에서 보트를 내리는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만큼 램 레블이 사랑받고 있고요. 모두가 선호하는 그런 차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유압식 쇼바가 있어서 마지막에 아주 천천히 내려오고 있고요. 이게 보시면 전차주분께서 이런 식으로 커버까지 따로 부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만큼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그만큼 애정을 갖고 관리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 보실게요. 운전석 측면도 어디 dent할 데 전혀 없고요. 도장면 관리 상태도 매우 훌륭합니다. 당연히 순정 차량이어서 그런지 그만큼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매우 소장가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앞뒤 휠 타이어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어떻게 관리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램 레블의 실내는 블랙과 레드의 투톤 조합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보시면 이런 스티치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레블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요. 모든 시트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입체적으로 패턴이 새겨져 있는데요. 이 패턴은 이 차량의 번들 타이어인 토요 타이어의 tread를 입체적으로 새겨 놓은 차량입니다. 시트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측면 보셔도 어디 해지거나 어디 찢어지거나 그런 데 전혀 없습니다. 1열 시트, 전동 시트 조절 가능하고요. lumbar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도어 트림 보실게요. 도어 트림 4장 모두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이게 보시면 블랙과 레드의 투톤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단 보시면 컵홀더도 2개 마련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패드 쪽 보시면 등화 장치 관련 다이얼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풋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오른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관련 버튼 들어가 있고요. 좌측 보시면 멀티미디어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버튼들을 이용하셔서 계기판에서 다양한 인포메이션을 확인 가능하십니다. 보시면 오류 메시지도 전혀 없고요. 여러가지 인포메이션을 확인 가능하십니다. 계기판 하단 보시면 55,991km 주행한 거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룸미러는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위쪽을 보시면 2열 뒤쪽 쪽문 여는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카드가 넣어주세요.
그 위쪽을 보시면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넓은 차량이라서 썬루프가 달려 있어서 매우 개방감이 좋습니다. 위쪽에 간단한 물건 놓을 수 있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 차량의 모니터는 8.4인치 Uconnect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가 가능하고요. 모니터 안에서도 다양한 조정이 가능합니다. 스타트 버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기어 레버는 다이얼로 되어 있습니다. 그 하단 보시면 사륜구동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트레일러 브레이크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통합형 트레일러 브레이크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옆에 보시면 4단 조절 가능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도 있고 램박스도 있는 모두가 선호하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tow haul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그리고 주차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가운데도 넓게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콘솔도 2단 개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활용도가 매우고요. 수납 공간도 아주 깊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요. 1열 관리 상태 모두 깨끗합니다. 전차주분께서 애정을 갖고 관리했던 차량에서 정말이지 관리 상태가 깨끗한 차량입니다. 2열로 넘어서 2열 관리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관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차주분께서 거의 혼자 타셨던 차량이어서 2열 보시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 토요 타이어 tread 아주 입체적으로 잘 살려져 있습니다. 반대편 시트도 아주 관리 상태 양호합니다. 1열 시트 뒤쪽도 전혀 스크래치 없고요. 밑에 보시면 텐트 관련 부속품도 들어가 있습니다. 엉덩이 시트를 이렇게 들으시면 이런 식으로 시트가 올라가고요. 이런 식으로 판자를 펼치시면 반대쪽도 동일하게 엉덩이 시트를 들으시고 판자를 펼치시면 짐을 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매트를 들으시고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히든 스토리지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매트를 덧치신 다음에 이 레버를 당기시면 이런 식으로 히든 스토리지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하단에는 비상시에 사용할 수 있는 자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텐트를 어떻게 펴고 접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닷지 램 1500 5.7 V8 레블을 소개해드렸습니다. 7년형 18년 5월 등록했고요. 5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를 직수입해 오신 다음에 국내에 최초 등록한 차량입니다. 제가 미국 내 카히스토리까지 다 조회해보았는데 전혀 특이사항 없는 차량으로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대기업 성능업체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으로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5,990만원입니다. 5,990만원에 55,000km 타고 완전 순정에 아이캠퍼 600만원 상당의 아이캠퍼 텐트까지 있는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거보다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당연히 누구보다 빠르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